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아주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자, 오늘 이제 이 법문을 할 것은 이제 요새 우리나라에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이렇게 스님들이나 이제 공부 학문이나 어떤 이제 이 불교를 배우는데 큰 바탕을 이제 그 세우면서 한 이제 경전에 대해서 잠깐 요약을 할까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여지껏 그 우리가 백일기도 중에 반야심경을 또 이제 했잖아. 이제 또 우리가 또 법화경의 10여 시, 또 화엄경의 이제 해인 바다로 들어가 하나로 뭉치는 이것이 이제 하나의 경전이 모든 게 다 이제 연결이 되는 거야. 원래 이제 화엄경은 이제 처음에 부처님이 깨달으시고 나서 제일 먼저 설하신 것이 이제 그 바다에 비유를 해서 <clears throat> 화엄의 바다를 비유해서 이제 화엄경이 설해진 거야. 그래서 부처님이 화엄경을 설하실 때 이제 부처 어떤 큰 법문을 이제 설하실 때 이제 꼭 항시 삼매에 드셔서 이제 사유를 하시고 나서 이제 법을 설해. 그래서 이제 이 화엄경에는 이제 부처님이 이 제자들이나 모든 신들의 그 부처의 세계, 이 화엄의 깨달음의 세계를 설하실 때 들었던 삼매가 이제 해인 삼매라고 해. 그래서 해인은 <clears throat> 바다에 우리 모든 이제 각자가 다 불성을 가지고 있어서 어차피 저 산 속에, 산 깊은 산 속에서 흐르는 물도 결론은 바다로 뭉쳐지는 기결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근본적으로 불성을 다 가지고 있어서 언제 부처가 돼 있기에 이미 도장이 찍혀 있어. 너는 부처가 돼 이제 바다로 뭉쳐 이제 합쳐지니까 어차피 너는 부처가 되는 것을 이제 이렇게 도장을 딱 찍어준 게 해인이야. 이게 얼마나 큰 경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누구든 내가 눈이 계잖아. 다 너희들은 그대들은 모두 부처의 성품을 이제 가지고 있어 이미 깨달은 자라고 내가 반야심경에서 눈이 설명을 했잖아. 이제 그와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부처님이 맨 처음 이제 그 설하신 경전이 이제 화엄경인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중생을 이제 이렇게 제도하기 위해서 이제 아함경이 이제 불교를 이제 불교라는 이제 그 그걸 이제 타이틀을 만들어서 이제 아야 교진여 다섯 비구한테 이제 제일 먼저 이제 불교가 이제 생겨났어. 근데 불교가 생겨나기 이전에 부처님의 깨달음의 입장에서 화엄경을 설하신 거야. 그 세계를 이제 깨달음의 세계를. 그러면서 비로자나 부처님, 노사나불 뭐 이제 이렇게 막 이제 설해지면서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설명을 하셨는데, 이 화엄경에서는 언젠간 너희들은 비록 이제 저 위에 그냥 한 방울씩 똑 떨어지는 물이지만은 결론은 그것이 흘러서 곧 불성의 바다에, 부처의 바다로 합쳐진다. 너희는 어차피 이제 부처가 되는 것은 이미 당연한 것이다 하고 도장을 딱 찍은 것이 이 화엄경에서 설하신 해인이란 말이야. 해인 바다에 뭉쳐진다. 이제 이거 이제 이래가지고 또 계속 이제 설하시면서 이제 공의 사상에서 <clears throat> 공을 설명을 하신 거야. 공을 왜 설명하신? 공은 내가 완성이라고 했잖아. 완성의 이제 그 본체가, 완성의 그 본체가 이제 보이지 않는 허공만 갖고 이제 보이지 않는 것에만 우리가 매달리면은 그 공의 실체를 알 수가 없어. 그 실체가 분명하게 나타나는 것이 이 삼라만상의 이 제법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법화경에서 또 계속 제법 실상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내 본질은 공이지만은 그것이 이제 <clears throat> 본질만 가지고 우리가 공기를 눈으로 볼 수는 없잖아. 산소를 눈으로 볼 수는 없어. 이게 공과 같은 거야. 그렇지만 그것이 나타났을 때는 우리 공기와 산소가 우리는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돼. 그것이 우리의 제법을 나타나는 거야. 공이 작용을 하는 거야. 공의 작용을 우리가 나타나는 모습을 공의 작용이라. 그래서 색불이공 공불이 있어요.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다 했어. 그러니까 너나가 둘이 아니야. 하나가 돼서 항시 움직이지는 것이지. 작용을 하는 것이다. 이것이 반야심경의 공사상을 분명하게 설명을 하셨어. 그러다가 이제 하나가 되는 그 하나 가정을 이제 이끌으면서 완전하게 일불승, 이제 법화경에서 너는 이제 부처의 자식이야. 어차피 그러니까 화엄경에서는 이미 너는 부처라는 것을 도장을 찍었지만은 우리 중생들이 세상을 살다 보니까 그걸 자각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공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 너는 원래 비록 원일 그 근본은 완성된 자인데 니들 스스로가 사량 분별심으로 번뇌를 일으켜서 중생이다 부처다 하고 이제 논해져서 이제 스스로가 내려앉은 것 뿐이지만 자각을 하면 너는 부처라는 걸 이미 화엄경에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변함없는 거야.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린 게 이제 반야심경의 공사상이야. 거기서 이제 더 도장을 찍은 것이 뭐냐면 법화경의 일불승. 너는 나의 아들과 같아, 자식과 같다. 이제 이렇게 선언을 하신 것이 이제 법화경의 내용이란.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를 이제 자식이니까 승계를 해야 하잖아. 승계를 자동적으로 승계를 하거든. 왜냐하면 DNA가 우리 그 자식은 우리 사람이 사는데 어떤 이제 생명 있는 것을 DNA를 조사하니까 이게 누구 집 아들이다, 누구 집 자식이다, 이게 판명되듯이 부처님의 그 이미 불성의 그 자식이라는 것, 부처의 자식이라는 걸 이미 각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변함없이 그 DNA를 타고난 승계해가지고 그대로 이제 우리는 부처가 되는 것을 이제 설명, 이 법화경에서 일부 도장을 딱 찍었어. 그러고 나서 이제 법화경 끝나고 이제 9년 설하시고 나서 이제 열반에 드실 때 열반경에 의해서 이제 부동삼매라는 것을 딱 이제 법화경은 무량의처 삼매에 들어서 이제 법화경을 설해. 무량의처, 무량한, 그러니까 우리 모든 제법은 무량하잖아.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아. 의처, 무량의처라는 것은 처, 내가 처소, 곧 바다라 이 말이야. 바다라. 바다에는 무량한 사람들이 다 모여서 있는 곳을 무량한 물들이, 온갖 물들이 다 결론 바다로 하나로 돌아가는 처소라 이 말이야. 그래 무량의처 삼매에서 이제 법화경에서 모든 걸 도장을 일불승이 너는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나의 승계를 받게 너는 분명한 부처야 이제 하고 도장을 찍은 것이 이 법화경의 이제 요지란 말이야. 거기서 이제 9년 설하시고 나서 이제 그 이제 이제 이 열반에 드실 때, 돌아가실 때 열반에 드실 때는 부동삼매에 이제 드셔서 열반경을 설하셔. 부동이라는 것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것이거든. 어? 부동이라는 것은 절대 이제 움직이지 않는 것. 이미 화엄경, 반야경, 법화경에서 너는 부처란 것을 다 눈에 설명을 했단 말이야. 설명해서 더 이상은 이제 움직이지 않고 그거는 그냥 그대로 맞아 이제 해인 삼매 해인의 도장을 완전히 찍어버리는 것이 이제 열반경의 그 경지에 이른 거란 말이야. 그래 이제 내가 이제 어제 설명했듯이 이제 법성게를 한다고 했어. 이제 법성게에 보면은 이제 그 시고행자 한본지 파식만상 필부득이라고 하는 이제 그 경이나 이제 그 게송이 나와. 시고행자, 모든 행자는 결론은 저 위에 깊은 산속에 옹달샘에서 흘러나온 물도 결론은 행자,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야. 시고행자 한번지 고향으로 돌아가는 게 고향이 어디냐면 곧 바다란 말이야. 바다. 어? 불성. 그러니까 완성된 이제 공으로 돌아가는 거야. 완성된 내 깨달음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을 시고행자. 그때는 뭐가 있냐면 파식만상 필부득. 모든 망상, 사량, 분별심이 다 깨져버리는 거야. 어? 망상 필부득. 그러니까 필부득이 움직이지 않는 거야. 필부득 그대로. 응? 파식이란 것은 이제 모든 의식이 세계나 인식, 내가 모든 생각 이런 것이 다 깨지는 거야. 이제 깨져서 더 이상 이제 필부득, 절대 움직이지 않는 경지를 이루는 것이 이제 화엄경의 해인삼매에 들어가는 것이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제 이 한국 불교에서 이제 금강경이나 우리 반야경을 이제 많이 이제 그 우리 조계종에서도 이제 그 금강경을 소위 경전으로 삼듯이 이제 반야경이 아주 중요한 역을 하고, 또 거기다가 이제 법화경에 그 굉장히 법화경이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너는 이제 부처의 자식이니까 너는 부처가 돼 하고 완전히 이제 못을 박아버렸어. 그리고 이제 화엄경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크게 이제 많이 이제 공부를 하고 연구를 많이 해. 하지만 요 지금 이제 이 반야경, 법화경, 열반경, 화엄경 이 네 가지 경전이 아주 그냥 이 굉장히 난해한 경전이라 그랬어. 이제 반야부는 고등학교 과정이라고 그러고, 이제 법화경을 <clears throat> 대학교 과정이라면은 화엄경은 대학원 과정이라 했어. 그러니까 이제 법화경, 열반경은 대학교 과정이고, 이제 화엄경은 대학원 과정과 같이 이제 이렇게 난해하다. 이제 그렇지만 지금 내가 하는 얘기만 하면 난해할 것도 없어. 그건 모를 때 얘기고, 근본을 알면은 아무 그 말이 그 말이 그 말이 계속 그걸 계속 경전이 84,000 경전이 그 하나 불성 하나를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난해하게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또 이제 그런 경지에 이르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 이제 지금 설명한 것만 잘만 생각해도 우리가 이제 빠른 깨달음에 이를 수가 있어. 각자 내가 생각을 이제 각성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 모든 것이 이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 경지에 이를 수 있다. 그러니까 공부를 뭐 죽을 때까지 화엄경을 공부해도 그걸 깨닫지 못해. 하지만 딱 한 가지만 알면 돼. 그냥 결론은 내가 이제 해인 바다에 들어와서 부처를 이룬다는 거야. 우리가 급하게 뭐 중생이다 부처다 논할 필요가 없어. 이미 정해져 있는데 뭐 내가 뭐 다른 말 할 필요가 없잖아. 이 도장을 찍었는데 이제 이런 경지라 이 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clears throat>